안녕하십니까. 바플 채널의 유승권입니다. 오늘은 벼의 수량 구성 요소에서 출수개화기 해당 작용제 엑토신 사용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요즘 기상이변으로 인하여 출수개화기 이후 등숙기까지 벼 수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해 일조량이 부족하여 벼 농사에 적산온도가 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적산온도란 작물의 생육에 필요한 열량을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생육일수에 일평균 기온을 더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작물이 수확될 때까지 필요한 온도입니다. 벼는 이천오백 도씨에서 사천 도씨 이상입니다. 농사는 일조량에 따른 적산온도에 따라 생육이 달라지게 됩니다. 영농지도 전문 바이오플랜에서 이번에는 벼농사에서 기상이변의 피해에도 수정률을 증가시켜 수확량을 증가시키는 기술을 소개하겠습니다. 출수기 엑토신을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벼는 자가수분 식물입니다. 엑토신 사용은 자방을 강하고 크게 하여 폐화수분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입니다. 폐화수분은 외부적인 환경, 고온, 강우, 바람, 저온 등의 피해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입니다. 태풍으로 인한 등숙 초기의 백수 피해는 엑토신으로 치료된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빠른 수정은 벼의 생체 중량을 빠르게 증가시킵니다. 벼의 생체 중량은 유숙기, 호숙기, 수정 후 이십 일 동안 가장 빠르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지구온난화로 등숙기 잦은 비 구름으로 적산온도가 감소되고 있습니다. 천립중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도정 수율을 매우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수확 시기를 앞당길 수가 있겠습니다. 출수기 엑토신 사용 실증 사례입니다. 경기도 고향 품종 하이아미입니다. 첫 번째, 청치미가 감소되었습니다. 두 번째, 늦새끼까지 고르게 등숙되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수확량 증가 및 수매 등급을 우수하게 판정받았습니다. 충북 청주시 가덕면 품종 고시가리입니다. 약 구백 평에 이 점 오 톤 수확하였습니다. 출수기 엑토신 사용한 등숙된 남강벼입니다. 출수기 엑토신 사용한 등숙된 옹강벼입니다. 출수기 엑토신 사용한 등숙된 삼강벼입니다. 출수기 엑토신 사용한 등숙된 고시가리벼입니다. 벼꽃은 하루 중 오전 두 시간만 수정을 합니다. 벼는 꽃이 열리기도 전에 자가수분을 하므로 타가수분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벼꽃은 비가 와도 수분이 일어나는데 꽃을 열지 않고 안에서 자가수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폐화수분인 것입니다. 엑토신은 개화되고 수정관계에서 폐화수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수 개화기 엑토신 사용은 벼 수정, 즉 폐화수분을 높여 등숙을 빠르게 합니다. 벼는 출수 이후 동화량에 의해서 적산온도가 천백 도씨가 되어야 벼알이 찹니다. 기상이변으로 농사일수와 일조량이 줄어들어 팔백오십 도에서 구백 도씨 정도의 농사가 끝나게 됩니다. 벼알이 차다가 말았을 때 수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국 쌀 생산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게 된 것입니다. 엑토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출수 초기, 즉 출수가 시작될 때 사용합니다. 고압 분무기 스물다섯 마리에 오백 밀리리터 사용합니다. 방제용 드론 십 리터에 천오백 밀리리터 사용합니다. 원액 분무기 십팔 리터에 오백 밀리리터 사용합니다. 광역 살포기입니다. 삼천 리터에 삼 리터 사용합니다. 올해도 벼농사에 꼭 엑토신을 사용하셔서 풍족한 농사, 돈 버는 농사 지어봅시다. 바플 채널의 유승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